긴장되니, 딸? 아니, 콩클 한두 번도 아니고. 이번 콩클 끝나면 영국 가니까 나는 그게 더 설레. 그래, 우리 딸. 영국 가서 세계적인 발레리나 되는 거 보여줘. 그래야지. 엄마가 날 위해서 그동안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엄마 위해서라도 열심히 해야지. 아니, 그런데 기사님, 너무 빨리 달리는 거 아니에요? 멀미나려고 그래요. 그러게. 좀 조심해주세요. 어? 어, 어, 아! 아, 아리야! 이틀 뒤. 여기가 어디야? 어, 아리야, 정신 들어? <laughs> 아리야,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왜 이렇게 누워있어? 엄마, 엄마는? 엄마랑 콩클 가려고 택시 탄 것까지 기억나는데. 아리야, 어, 다리를 못 움직이겠어. 내 다리, 내 다리 괜찮은 거야? 아리야, 왜 너한테 이런 불행이... 무슨 일이야? 대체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고. 교통사고가 크게 났어. 택시가 덤프트럭으로 들어가서 기사는 그 자리에서 사망하고 어머니도... 우리 엄마? 우리 엄마가 왜? 중환자실에 계시다가 돌아가셨어. 뭐? <laughs> 말도 안 돼. 아, 아, 엄마, 엄마. 아리야, 아리야, 진정해. 너 지금 움직이면 안 돼. 어, 아리야. 석 달 뒤. 기분은 어때? 그동안 진짜 고생 많았어. 내일이면 퇴원이다. 퇴원하면 뭐해. 아무도 없는 집에 혼자 들어가야 하고 내 목숨 같았던 발레도 못할 텐데. 아리야, 너 아직 한창이야. 발레리나로 무대에 못 서도 발레 관련해서 할 수 있는 일 많아. 발레리나 아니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 아, 이제 무슨 희망으로 살지? 나 뭐하지, 혜미야? 우리 발레 관두면 하고 싶은 거 서로 얘기해본 적 많았잖아. 잘 한번 생각해봐. 그동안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거 잘 생각해봐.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거? 토할 때까지 먹기? 아, 남자친구 사귀기? 남자나 만나 빨리 결혼이나 할까? 뭐? 너 급하게 먹은 밥이 체하는 법이다. 뭐든 신중하게, 알았지?
네 옆에 항상 내가 있으니까 외롭다 생각 말고. 알았지? 고맙다. 진짜 너 아니었으면 나 벌써 옥상에서 뛰어내렸을 거야. 네가 나 이만큼 버티게 해줬어. 조금만 더 버티다 보면 또 좋은 날 올 거야. 알았지? 알았어. 고마워. 일 년 뒤. 너 정말 그 사람하고 결혼하겠다는 거야? 응. 좋은 사람이야. 아리야, 너 그렇게 쫓기듯 결혼을 해야겠어? 너 아직 한창이고 지금 결혼하기엔 너무 아까워. 너도 곧 영국 갈 거고 나 외로울 때 잘 챙겨준 사람이야. 아리야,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냥 네가 외로워서 그래서 흔들리는 거라고. 그 사람 너보다 열두 살이나 많다면서. 그래서 더 좋아. 내가 아빠가 일찍 돌아가셔서 나이 많은 사람한테 끌리나 봐. 아, 아리야. 그럼 결혼 말고 조금만 더 사귀어봐. 삼 개월 만나고 결혼한다는 게 말이 돼? 좋은 사람이라니까. 부모님 어디 강남에 금은방 하셔서 재력도 있고. 몇 달 봐서 좋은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 아까 보니 말은 청산유수처럼 잘하던데 너 그 남자한테 가스라이팅 당한 거 아니야? 혜미야, 말이 좀 심한 거 아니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야. 난 네가 제일 축복해줄 줄 알았어. 아, 그래. 내가 너무 오바했나 보다. 어쨌든 축하해. 석 달 뒤. 오늘 혜미 출국한다는데 잠깐 나갔다 와도 돼?
혜미? 혜미가 누구야?
내 제일 친한 친구. 그때 같이 밥도 먹었잖아.
아, 그 눈 쭉 찢어진?
뭐야? 왜 내 친구 욕해?
맞잖아. 그 여자 나 볼 때마다 가재미 눈 뜨고 힐끔힐끔 기분 나쁘게 쳐다봤어. 내가 무슨 말만 하면 싸가지 없게 대꾸하고 나보다 열두 살이나 어린 게 버릇없이. 가지마.
뭐? 나랑 제일 친한 친구란 말이야. 엄마 돌아가셨을 때도 가족처럼 챙겨준 친구고. 이번에 영국 가면 언제 볼지 몰라.
그래서 야, 지금 우리 엄마가 아프다잖아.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아프다는데 거길 가봐야지. 어딜 쓸데없는 친구를 만나러 간다고 난리야.
공항 갔다가 갈게. 응?
이걸 확 그냥 말 안 들어?
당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결혼 전에는 나한테 그렇게 잘하더니 결혼하고 나니까 본색 드러내는 거야? 어디 밖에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시댁 일이라면 벌벌 떨고 막말하고. 당신 이런 사람이었어?
이게 확 그냥. 야, 너 맞아야 정신 차리겠어? 이게 어디 남편한테 대들어. 나이도 어린 게.
아, 당신 지금 나 때렸어?
그래, 때렸다. 오늘 내가 출근해야 돼서 이 정도만 하는 줄 알아. 다음에도 말대꾸하고 징징거리면 그땐 한 대가 아니라 여러 대 나갈 줄 알아.
몇 시간 뒤. 어머님, 몸은 좀 어떠세요? 너는 왜 이렇게 늦게 와? 어머니 얼굴이 어디 넘어지셨어요? 얼굴이 다 멍이에요. 놀랄 것 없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네? 너는 집안 청소도 좀 해놓고 점심에 네 시아버지 오면 점심도 차리고. 나는 입맛이 없어서 죽 좀 먹어야겠다. 죽 쓸 줄 알지? 네? 뭐해? 얼른 얼른 안 움직여? 어, 네. 잠시 뒤. 네 시아버지 밥 먹고 갔니? 네. 뭘 하셔? 어머니 감시 잘하라고. 뭐? 혹시 아버님이 어머님 얼굴 그렇게 만든 거예요? 어머님, 혹시 맞고 사세요? 뭐? 아버님, 의처증 맞죠? 아, 어머님, 이거 가만히 두면 안 돼요. 그거 병이에요. 아니, 대체 그동안 얼마나 맞고 사신 거예요? 지난번에도 팔이 온통 멍투성이던데. 어머님, 제가 도울게요. 도와줄 사람 없으면 제가 어머님 도울게요. 얘가 뭐라는 거야? 야, 너는 죽 하나도 제대로 못 끓이면서 뭘 날 돕는다고 그래? 간이 하나도 안 맞잖아. 너는 네 애미한테 뭐 배웠냐? 맨날 우아한 발레나 하느라 집안일은 하나도 안 배웠냐? 음, 애미가 없으니 사돈 불러 뭐라도 할 수도 없고. 어머니, 야, 너 어디가 입 잘못 놀리면 그냥 콱! 너도 내 얼굴로 똑같이 만들어줄 줄 알아. 어디 건방지게 지 시아버지를 폭력범으로 만들어? 어머님, 저는 어머님 돕고 싶어서. 야, 그래서, 그래서 뭘 어쩔 건데? 경찰에 신고해서 네 시아버지 감방에 집어넣으면 돈은, 돈은 누가 벌고? 그러다 이혼이라도 하면 내 노년은 뭐 네가 책임질 거야? 너는 입이나 다물고 닥치고 내 수발이나 들어. 알겠니? 그날 저녁. 오빠 알고 있었어?
뭘?
어머님, 아버님한테 맞고 사는 거.
그래서?
그래서는 무슨 그래서야. 어머님 불쌍하지 않아? 아버님 한두 번 그러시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아니, 저렇게 두면 안 되는 거잖아.
네가 뭔 상관이야? 나는 뭐 가만히 있었는 줄 알아? 그런데 안 돼. 엄마도 그냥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고 사는 거야.
뭐? 말도 안 돼. 아버님 그렇게 안 봤는데. 겉으론 세상 좋은 사람처럼 굴더니. 아, 이제 얼굴도 보기 싫어. 치 떨려.
뭐? 너 뭐라고 그랬어? 치가 떨려? 야, 네가 뭘 안다고 그래? 네가 뭘 안다고 우리 아버지 욕을 해? 네가 우리 엄마랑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알기나 해? 이씨, 건방진 년!
아, 당신, 나 또 때린 거야? 아, 당신 설마, 당신도 아버님한테 배운 거야?
이게 뭐라는 거야? 야, 오갈 데 없는 년 걷어줬으면 주제 파악하고 머리 조아리고 살아. 잘난 척하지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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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제발. 아, 그만해.
이게 어디서 소리를 질러? 조용히 못해?
아, 아, 제발. 다음 날.
미안하다, 정말. 내가 이렇게 무릎 꿇고 빌게. 내가 너를 때릴 때가 어디 있다고. 미안해. 내가 진짜 미친놈이야. 다신 안 그럴게. 진짜 미안하다, 아리야. 이거 두고 갈게.
이게 뭐야?
카드야. 백화점 가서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미용실도 가고 기분 전환해. 나 다시는 안 그럴게. 믿어줘, 아리야. 내가 우리 아버지 얘기만 나오면 흥분이 돼서 진짜 미안하다.
알았어. 늦었다. 출근부터 해.
진짜 미안해. 아리야, 진짜.
두 달 뒤.
뭐? 남편이 의처증이야? 널 때리기까지 한다고?
응. 혜미야, 나 이제 어쩌면 좋아?
아, 네가 공항에 나온다고 했는데 나오지도 않고 영국 가서도 전화도 안 되고 해서 너한테 무슨 일 생긴 거 아닌가 걱정 많이 했어.
너 말 들을걸. 조금 더 생각해볼걸. 나 이제 어떡해, 혜미야. 너무 무서워서 못 살겠어.
아, 이혼해야지. 어떻게 그러고 살아. 내가 변호사 알아봐 줄게. 조용히 이혼 준비해. 상처난 몸 찍어놓고 씨씨티비도 몰래 설치해놓고.
혜미야, 그런데 나 임신했어.
뭐? 아니, 임신을 하면 어떡해.
몰라, 나도. 나 때리고 다음 날은 멀쩡하게 너무 잘해줘. 내가 헷갈릴 정도로. 그러다 또 때리고.
그게 폭력 남편들 특징이야, 이거사. 아우, 진짜. 그래도 안 돼. 아이를 위해서라도 이혼해야 돼. 너 그런 아빠 밑에서 아이 키울 수 있어? 남편도 시아버지 그대로 보고 배운 거라면서.
<laughs> 알았어. 정신 차릴게. 아이 위해서라도 내가 정신 차릴게. 그래. 아, 내가 멀리 있어서 너무 속상하다. 아니야. 학교는 어때? 좋지? 내 걱정은 하지 마. 잘했으니까. 가급적 빨리 변호사 알아봐서 연락 줄게. 그때까지 아무 일 없길 바랄게. 응, 고마워. 일주일 뒤. 너 우리 엄마한테 전화 안 한 지 얼마나 됐어? 어머님? 글쎄, 엊그제 한 거 같은데. 이게 진짜 어디서 거짓말을 실실하고. 야, 일주일도 넘었다면서. 어? 아니야, 며칠 안 됐어. 야, 너 요즘 대체 어디에 정신 팔려 사는 거야? 너 혹시 남자 생겼니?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게 진짜 맞네, 맞아. 뭐가 바빠서 우리 엄마한테 전화 한 통을 못하고. 너 일로 와. 너 오늘 한번 뒤지게 맞아보자. 어? 안 돼! 안 돼! 어딜 도망가? 이리 안 와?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몇 시간 뒤. 엄마, 엄마, 왜 나 두고 간 거야? 엄마, 너무 보고 싶어, 엄마. 저, 혹시 김미희 씨 따님이신가요? 누구세요? 우리 엄마를 아세요? 아, 내가 우리 조카를 너무 늦게 찾았구나. 내가 네 삼촌이야. 삼촌이요? 잠시 뒤. 아, 엄마가 몇 번 얘기한 거 들은 적 있어요. 간 이식해준 동생이 있다고. 맞아. 그게 바로 나다. 내가 누나 덕분에 이렇게 목숨 부지하고 살고 있는데 나 사는 게 바빠서 누나를 너무 등한시했어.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그런데 엄마가 돌아가신 줄은 어떻게 아셨어요? 내가 간 이식받고 살아보려고 이런저런 사업을 했었어. 그런데 하는 것마다 다 안 되더구나. 그런데 친구가 괜찮은 사업 아이템이 있다고 베트남으로 오라고 하더라고. 그런데 거기서 사업이 대박이 난 거야. 그렇게 일에 매진하다 보니 이렇게 시간이 훌쩍 흘렀구나. 내가 좀 더 일찍 한국에 왔어야 했는데 오자마자 누나를 수소문했는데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고 해서 얼마나 놀랐는지.
지금이라도 이렇게 만나게 돼서 다행이에요. 엄마가 이렇게 같은 시간에 우리 둘을 여기로 부른 것 같기도 하고.
그러게 말이다. 너 알지? 니네 엄마랑 나는 친남매가 아니라는 거.
어, 정말요?
몰랐구나. 이복남매야. 아버지가 다른. 그런데 엄마가 나를 낳다 돌아가셨어. 누나랑 나는 졸지에 엄마 없는 아이들이 됐고, 누나는 아버지 핏줄이 아니라는 이유로 우리 할머니한테 구박을 많이 받았어.
엄마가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하더니.
아, 하지만 우린 유독 사이가 좋았지. 누나가 나를 참 잘 챙겼거든. 누나가 다른 친척 집으로 보내지고 나서도 계속 연락을 했어. 그렇게 연을 이어가다 내가 간 이식을 받게 됐다는 얘기를 듣고 선뜻 간 기증을 해주신 거야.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아, 우리 누나. 착한 우리 누나. 내가 너무 무심했어, 누나.
꾸보니 우리 엄마 참 대단하네요. 진짜 형제 자매간에도 쉽지 않은 일인데.
맞아. 내 친척들도 다 나를 외면하는 상황이었는데 은인이나 마찬가지지. 어쩌면 누나가 나를 여기로 부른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기도 하다.
무슨 이유요?
너한테라도 은혜를 갚으라는. 너는 어떻게 지내고 있니? 잘 지내고 있는 거지?
저요? 잠시 뒤.
나쁜 놈들! 남의 집 귀한 딸을! 그래서 남편 피해 도망 나와 여기로 바로 온 거야.
네. 갈 데가 없어서.
가자.
어디를요?
어디긴 어디야. 우리 집이지. 홀몸도 아닌데 그 난리를 쳤으니 얼마나 놀랐을 거야. 가서 좀 편하게 쉬면서 그 악마들 어떻게 처단할지 생각해보자. 이제 나만 믿어. 진짜 하늘에서 니네 엄마가 우리 둘을 여기로 오게 했나 보다.
일주일 뒤.
야, 너 어디 갔다 기어들어와? 미쳤어? 이게 확 그냥! 어디 손을 올려? 당신 뭐야? 야, 송아리, 이놈 누구야? 너 설마 이 늑다리랑 바람난 거야? 하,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너 하고 다니는 짓이 수상하더라.
미쳤어? 말 조심해!
뭐 눈엔 뭐밖에 안 보인다더니. 당신 아버지가 의처증 환자라더니 그거 보고 배운 건가? 뭐야, 이 자식!
네가 뭔데 우리 아버지를 함부로 입에 올려? 아, 아, 이 손 못 놔?
이놈, 이 손 봐라. 완전 고릴라 손이구만. 이 손으로 우리 아리를 때렸다 이 말이지? 나쁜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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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노친네가 진짜. 아, 당신 뭐야? 뭔데 나한테 이러는 거야? 경찰 부른다?
경찰은 내가 불러야지. 너 우리 햄이 얼마나 때린 거야?
때리긴 뭘 때려?
증거가 있는데 발뺌하기야.
무슨 증거?
당신이 상습적으로 때리는 거 알고 몰래 씨씨티비로 다 찍어놓고 내 상처난 몸도 다 찍어놨어.
뭐? 이년이 미쳤나? 순진하게 생겨서 내 뒤통수를 쳐?
가정폭력으로 신고하고 오는 길이네. 이혼 전문 변호사도 선임했고 우리는 합의 같은 거 없을 걸세. 돈이 문제가 아니라 너 같은 놈은 콩밥을 먹어봐야 하거든.
당신 뭐야? 당신 뭔데 남의 부부 생활에 끼어들어 감나라 배나라야?
나? 아리 삼촌. 우리 아리 이제 혼자 아니야. 그리고 내가 재력이 좀 있거든. 내가 돈이 얼마가 들더라도 너 같은 인간은 제대로 벌받게 해줄 거야. 가자, 아리야.
어, 어, 잠깐! 아리야, 아리야, 나 그런 사람 아닌 거 너 잘 알잖아. 아, 실수야. 실수였다고, 아리야. 어!
아프니? 아프지? 이렇게 여자한테 뺨 한 대만 맞아도 아프지? 그런데 넌, 너는 나한테 어떻게 했어? 나쁜 새끼. 사람 죽을 만큼 때려놓고, 그리고 다음날은 무릎 꿇고 빌고. 역겨워. 너는 정신병원부터 가야 해. 또라이 새끼. 어쨌든 시작했으니 멈추는 일 없을 거야. 너 나락으로 가는 거 내 눈으로 똑바로 볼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어, 아리야, 아리야, 내가 잘못했어. 아리야!
잠시 뒤. 어서 오세요. 목걸이 좀 보려고요. 네. 누구 선물하시려고요? 제 조카요. 애가 그동안 마음고생이 너무 심해서 위로의 의미로 선물을 하려고요. 그러시면 이건 어떠세요? 글쎄요, 별로인데. 그럼 이건? 더 비싼 건데 좀 영한 디자인이죠? 글쎄, 우리 조카가 뭘 좋아할지 모르겠네. 그냥 이 금은방을 통째로 사서 선물할까? 네? 아유, 손님도 참 농담도 잘하시네. 남의 영업장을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게 다 돈이 얼마인데? 그러게요. 돈이 얼만데 그렇게 사채까지 쓰시면서 관리를 하셨대.
네?
이 가게 빚이 엄청 많던데 그거 어떻게 갚으시려고?
그걸 어떻게...
이 집 양반은 폭군이고 아줌만 도박 중독이라면서 그래서 사채를 많이 썼나.
아니, 당신 누구야? 사채업자야? 돈 받으러 온 거야?
사채업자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지. 아리야, 들어와라.
아리? 잘 지내셨어요, 어머님? 너, 어, 너 침 나갔다더니 인연이 어딜 갔다 이제 기어들어오는 거야?
제 조카입니다.
뭐라고요? 아, 천에 구하라고 하더니 대체 어디서 나타난 거야? 너 이 사람 진짜 삼촌 맞아? 대체 뭐 하는 사람인데 남의 영업장에 와서 헛소리를 찍찍하고 지랄이래니? 오늘은 멀쩡해 보이네요. 어제는 안 맞았나 봐요.
뭐?
인연이 간이 배 밖으로 나왔나? 너 일주일 동안 어디서 뭐 했어? 어디 결혼한 유부녀가 집을 나가? 미친 것! 그래서 이혼하려고.
뭐? 이혼?
어, 이 미친 소굴에서 도망치는 방법은 이혼밖에 없잖아.
야! 쥐뿔 아무것도 없는 년 걷어줬더니 이혼? 네가 이혼해서 온전히 살 수 있을 것 같아?
당연하지. 내가 당신처럼 멍청하게 평생 당하고 살 줄 알았어? 천만에. 나 그런 병신 아니거든. 삼촌, 계약서 가지고 왔지?
응, 여기.
우리 삼촌이 좀 알아봤는데 이 금은방 사채 안 갚으면 곧 넘어가게 생겼다면서? 그래서 우리가 헐값에 사기로 했어. 고맙지?
뭐, 뭐, 뭐라고?
그 얘기는 곧 당신들은 거리에 나앉게 생겼다는 거지?
아이고, 이게 다 무슨 얘기야? 아, 예, 아리야. 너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그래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당신 망했다고. 당신 아들도 망하고, 당신 부부도 망하고, 나한테 못되게 군 벌 이제 받는다고. 알겠어?
아, 아이, 말도 안 돼. 아, 네가 우리한테 어떻게 이래? 아리야. 아니, 아리 삼촌, 이러면 안 되죠. 아, 살려주세요. 아, 잘못했어요, 제발. 이 가게만은, 제발. 아유, 아리야. 아리야.
십 년 뒤. 엄마! 어, 우리 딸 고생했어. 역시 오늘도 최고였어. 그러게, 서연이 진짜 발레 천재다, 천재. 다 안 교수님 덕분입니다. 무슨, 엄마 유전자 잘 받아서 그런 거지. 이 정도 실력이면 유학 보내야겠는데? 세계적인 발레리나 꿈꿔도 되겠어.
유학 준비 시작해야겠구나, 그럼.
어, 삼촌. 바빠서 안 오시는 줄 알았는데.
아무리 바빠도 우리 서연이 공연을 보러 와야지. 서연이 오늘 너무 멋지더라. 이 하레비가 아주 뿌듯했어.
할아버지, 나 유학 보내줄 거야?
당연하지. 우리 서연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물심양면으로 지원할 테니.
능력 있는 할아버지 둬서 좋겠다, 서연이는.
가자. 우리 서연이 좋아하는 중식당 예약해놨어. 가서 우리 맛있는 저녁 먹자.
와, 할아버지 최고! 그 후. 네, 그렇게 생각지도 못했던 삼촌이 구세주처럼 나타나는 바람에 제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삼촌 덕분에 전 남편과 시댁을 보기 좋게 응징했고 이혼도 했습니다. 그리고 보물 같은 딸도 잘 출산했고요. 지금 저는 발레 학원을 하며 발레 영재인 딸을 키우고 있습니다. 삼촌은 여전히 저의 키다리 아저씨로 저와 딸의 든든한 후원자가 돼주시